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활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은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종의 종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얼핏 보면 본문에서 말하는 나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처럼 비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여기서 말하는 나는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지요. 같이 살펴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며 어떤 사역을 감당하시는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우리는 지난 새벽에 쉐마 이스라엘, 곧 들으라 이스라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여러분 듣는 게 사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절에는 섬들에게도 먼 곳 백성들에게도 들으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섬들과 먼 곳 백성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땅끝 백성, 곧 이방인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지난 새벽에는 쉐마 이스라엘이라면 오늘은 쉐마 열국 백성인 것이지요. 구원이 누구에게로 확장되었다는 말입니까? 바로 이방인, 즉 만국 백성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자기들의 하나님으로만 인식을 했기 때문에 말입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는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만민의 하나님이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구원자로 보내신 것이, 오신 것이 누구로 말미암았다는 말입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자기 뜻대로 스스로 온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았다는 말입니다. 보냄받은 자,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주일에 요한복음을 공부하며 배웠는데요. 바로 실로암이 보냄받았다는 뜻입니다. 결국 실로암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을 때 눈먼 자의 눈이 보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의 보혈에 씻을 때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는 것 말이지. 그리고 사도를 말하는 헬라어 아포스톨로스도 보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사실 구원받은 이 땅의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에 보냄받은 자라는 말이기도 하고요. 가정에 보냄받은 자, 직장에 보냄받은 자, 그리고 세상에 보냄받은 자 말이지. 그렇다면 보냄받은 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들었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바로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그냥 말씀이 아닌 영과 혼을 찔러 쪼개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 말입니다. 예수님 속에 이 말씀이 있다는 것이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귀신들이 발작을 일으키며 난리를 쳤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바로 좌우의 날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때문 아니겠어요? 마치 명의의 손에 들려진 예리한 메스가 속에 들어있는 숨어있는 암덩어리를 잘라내듯이 말이지. 예수님의 말씀은 마음에 숨은 생각과 뜻을 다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이고요. 자기들의 거짓 의를 다 예수님이 드러내니 말입니다. 또한 예수님 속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 또는 하나님은 통치하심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어떻게 이깁니까? 하나님께 카운터 펀치를 날려 넉다운 시킴으로 이깁니까? 여러분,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겨루어 어떻게 이겼습니까? 자기의 허벅지 뼈가 위골됨으로 이겼습니다. 예전 번역에서는 환도뼈라고 했고요. 학자들에 의하면 환도뼈는 남성의 생식기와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도뼈가 위골되었다는 말은 아브라함으로 말하면 할례를 받은 것과 같은 의미인 것이지. 다시 말해 하나님을 넉다운 시켜서 이긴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 앞에 넉다운 됨으로 이긴 것입니다. 두 손 두 발 다 들므로 말이지요.
발꿈치를 잡던 그 야곱, 그 손을 폄으로 이긴 자가 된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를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승리하십니까? 바로 야곱처럼, 이스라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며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며 내려놓을 때 이기지 않습니까? 그러자 승리한 예수님을 천사들이 와서 수종들었던 것이고요. 이스라엘 곧 예수님은 이긴 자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저와 여러분 또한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곧 이긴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마치 헛된 것처럼, 무익한 것처럼 보인다는 말입니다. 누구에게요? 세상 사람들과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제자들이 보기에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근시안을 가진 인생들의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보응이 무엇인지 볼까요? 오 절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음에 무덤에 장사된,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됩니다. 그 무덤에 장사된 하나님께서 그냥 헛되이 예수님을 썩게 내버려 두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는 흩어진 자기 백성을 그에게로 모이게 하는 것이지. 그 백성을 모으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 추수꾼으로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수할 시기에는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감을 추수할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감이 물러지고 홍시가 되어 상품 가치가 떨어져 버립니다.
벼도 추수할 시기를 놓치면 벼 이삭이 너무 말라 추수할 때 땅에 떨어져 버리고요. 심지어 추수할 때 비라도 많이 오고 그 때를 놓치면 아예 벼가 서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싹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추수 때임을 믿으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데 시간들 낭비하지 마시고요. 또한 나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는지도 좀 살피시고요. 우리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령의 열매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열매가 사랑인 것이고요. 어제 드디어 수요 제자 훈련반 제일 기를 마쳤습니다. 총 열두 챕터인데 약 사 개월이 걸린 것 같습니다. 작은 예수가 되라는 교재의 마지막 파트가 새 계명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계명이에요. 계명. 신약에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많은 것 주지 않았어요. 구약에서는 열 계명을 주었다면, 십 계명을 주었다면 신약에는 하나입니다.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 계명을 지키겠어요? 음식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 사랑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하는 것 말이지. 우리 속에 아가페의 사랑이 과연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내 속에 그 사랑이 없는데 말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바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그래서 그 사랑이 내 사랑이 내 마음에 충만하게 찰 때, 그래서 흘러 넘칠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보고 사랑하라는 사랑은 그 사랑이에요. 내 욕망, 내 열심, 뭐 이런 어떤 에로스적인 이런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에요. 어떻게 사랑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한 그 사랑은 자기의 아들을 주고 모든 것을 내어주고 하는 사랑, 이 아가페의 사랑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충만해질 때 흘려보내는 것이지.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실을 알 때, 그것을 알 때 그 탕감받은 사람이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의 빚을 탕감해 주듯이 말이지.
그리고 사랑장이라 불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을 열다섯 가지 요소로 설명을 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등등 말이지. 거기를 가만히 보면은 이 열다섯 가지 요소를 나열하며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니하고, 아니하고. 사랑은 온 자랑하지 아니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미워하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아니하고. 무슨 말입니까? 나를 부인할 때, 나를 부인할 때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아 그 사랑이 흘러가는 깨끗한 통로, 그릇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내 마음을 열고 나를 비우고 채워서 흘려보내는 이것이 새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비워내야 된다는 사실. 이것이 부인되지 않으면, 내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올 수도 없고, 꽉 차 있으니까 들어올 수도 없고, 또 어떤가 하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조금 열려서 들어왔는데 또 나라는 것이 차고 있으면 흘러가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나를 비워내는 것이라는 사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들어옵니까? 그 들어온 사랑이 나를 비워내므로 흘러갑니까? 그게 바로 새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사실이지. 나는 우리 성도들이 이 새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새 계명을 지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바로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이지요. 한 절만 더 봅니다. 육 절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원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됩니다. 다시 말해 이방인이 먼저 주께 돌아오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찼을 때 유대인이 나중에 돌아옵니다. 그 이유가 뭐죠? 그들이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놀라운 사실은 그들은 자기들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과 성도들을 박해하며 죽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유대인들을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그 예수를 죽이고 복음을 거부한 그 유대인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나중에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인생들의 구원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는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함, 바로 그분의 긍휼과 사랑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방의 빛, 곧 저와 여러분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옴으로 더 이상 어둠에 다니는 불쌍한 인생이 아니라 빛 가운데 거하시고 빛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복들을 은혜와 평강 누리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랑이 나를 통해 이웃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의 그릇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이 충만하게 차고 넘쳐 이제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현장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명이 사랑의 통로, 복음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